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제시 마시 감독이 캐나다 대표팀을 선택했고 헤수스 카사스 감독이 이라크 대표팀 잔류를 결정하면서 지금까지 구성했던 외국인 감독 협상 1, 2순위 모두 실패했던 대한축구협회가 이제 원점에서 새로운 정식 대표팀 감독 선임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최소한 이번에 놓치게 됐던 1, 2순위 감독, 특히 1순위였던 제시 마시 감독 이상의 감독을 선임하겠다라는 내부 방침을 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은 그에 대한 의지로 거물 감독 선임을 위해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HDC 현대산업개발의 자금 투자를 결정하고 대한축구협회 공식 후원사 계약까지 발표했습니다. 과연 현재 대한축구협회가 어떤 감독과 접촉이 가능한지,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클럽과의 계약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진 주제 무리뉴 감독에 대한 실제 상황은 어떤지, 이미 접촉한 바 있는 거물 감독의 진실은 무엇인지 해외 보도 원문을 체크해드리고 직접 취재한 독점 정보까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무리뉴 감독의 상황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리뉴 감독이 사우디아라비아 클럽 알카디시아와의 계약이 임박했다라는 국내 매체 인용 보도를 보셨을 텐데요. 이 보도는 사실 원문을 보시면 저희가 이전에 무리뉴 감독의 상황을 소개했던 그 기사로서 옵션을 검토하는 단계가 아니라 옵션으로 검토하는 단계라고 보는 거예요. 즉 알카디시아가 사우디 2부 리그 우승을 통해서 1부 리그로 승격을 한 상황이고, 개인 일정, 개인 스폰서십과 협의 일정으로 인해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한 무리뉴 감독이 알카디시아를 운영하고 있는 사우디의 초대형 석유회사죠. 아람코의 이제 회장과 각종 이제 임원진들, 이들이 결국에는 이제 알카디시아의 임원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들을 통해서 알카디시아 감독직 계약에 대한 제안을 받고 그를 검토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계약에 구두 합의하고 세부 옵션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알카디시아 행이 자신의 차기 행선지의 옵션 중 하나로 검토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잘못 해석이 돼서 전해진 것이죠. 즉 알카디시아와의 현재 상황은 제안을 받아놓고 살펴보는 중이다. 요 정도 단계라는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이영표 대한축구협회 전 부회장이 언급했던 클럽급의 감독, 정말 뛰어난 감독과 대한축구협회가 이미 접촉을 했다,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들에 대해서 클럽급으로 볼 수 있는 감독이 세계적으로 몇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무리뉴 감독 아니야? 투헬 감독 아니야? 이런 추측들 저희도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 저희도 이제 한번 어떤 감독일지 이제 분석해보고 살펴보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이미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해드렸듯이 이 클럽급 감독이라고 얘기했던 이 인물의 정체는 사실상 저희가 판단했을 때 이 인물의 이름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클럽급은 아니고 한때는 클럽급이었던 인물, 그리고 클럽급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최근에 떠오르고 있는 감독이다. 그리고 이들 같은 경우 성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당시 접촉 시점으로 봤을 때 높지는 않다. 다만 이 얘기를 공개한 것은 이런 감독들까지 접촉할 정도로 협회가 좋은 감독을 데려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감독을 저희가 아직 협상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체를 유추하는 분들이 있고 또 그중에 이름이 나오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누구인지 저희가 확정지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다만 그 인물이 무리뉴나 투헬이나 콘테나 포체티노나 이런 인물은 아니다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지금 이 상황에는 새롭게 이런 거물 감독과 접촉이 됐을 수도 있겠지만 이영표 전 부회장이 언급한 인물은 현재 클롭급으로 볼 수 있는 유럽 최정상의 감독은 아니고 최정상이 될 수 있거나 최정상이 어떤, 그리고 유럽의 메이저 타이틀 우승 경력이 이미 있는 감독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제 국내 언론 역시 무리뉴 감독 측의 대리인에 이제 접촉을 해서 과연 대한축구협회가 제의를 했는지에 대한 그 문의를 했는데, 관계자에 따르면 이스포츠 한국의 단독 보도를 통해 확인된 바에 의하면 대한축구협회가 무리뉴 감독에게는 제의를 하지 않았다. 어떠한 제의도 받은 게 없고 튀르키예 클럽의 제의를 받은 것은 사실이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클럽의 이름도 베식타스인지 페네르바체인지 얘기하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뭐 이미 튀르키예 언론을 통해 드러났듯이 페네르바체는 회장 선거 과정 속에 한 후보자가 무리뉴 감독 선임을 공약으로 내세우긴 했지만 자금상의 문제로 인해 실질적인 협상으로 들어가지 못했고, 오히려 베식타스가 유셀 부회장을 통해서 무리뉴 감독과 여러 차례 직접 만나 협의를 진행했고, 자금 조달, 연봉 역시 뭐 100억 원대인데 베식타스의 구단 재정으로는 어렵지만 스폰서십 유치를 통해서 충당할 수 있는 방안까지 마련을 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무리뉴 감독도 긍정적이더라, 이런 얘기까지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보도와 무리뉴 감독 측의 관계자의 이 코멘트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리뉴 감독이 여전히 차기 행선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 최우선 가치로 두는 것은 금액적인 부분이 아니라 야망과 프로젝트라는 거예요. 뭐 저도 뭐 이 스포츠 한국 기자가 접촉한 무리뉴 측의 관계자가 누구인지 그 인물은 모르겠지만 저 역시 국내에서 무리뉴 감독과 연결되어 있는 무리뉴 감독의 일을 보는 대리인을 뭐 이전에도 이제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고 또 그런 대리인들이 꽤 여럿이 있습니다. 뭐 포르투갈 쪽과 또 한국 축구의 커넥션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인데, 일단 무리뉴 감독을 원하는 팀으로 크게 알려진 것은 베식타스와 알카디시아이고, 포르투갈의 명문팀인 벤피카 같은 경우에는 다른 팀, 특히 바이에른 뮌헨의 관심까지 받았던 로거 슈미트 감독이 팀을 잘 이끌고 있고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예선 출전권도 얻었고 팀을 떠날 생각이 없다라고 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벤피카가 움직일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 가운데 또 포르투갈 대표팀은 무리뉴 감독이 언젠가 맡아보고 싶다고 이야기하긴 했지만 그게 이 시점이 아니며, 게다가 포르투갈 대표팀은 이미 2026년 월드컵까지 계약된 현 감독이 있기 때문에 뭐 심지어 이번 유로 대회에 좋은 성과, 뭐 우승까지 노릴 수 있는 전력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보니까 당장 무리뉴 감독이 그 포르투갈 대표팀의 감독직 자리가 나올지를 길게 기다렸다가 행선지를 결정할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옵션, 현재 드러나 있는 옵션은 베식타스와 알카디시아인데, 냉정히 말해서 무리뉴 감독이 매력을 느낄 만한 팀이 아니에요. 베식타스 같은 경우 베식타스에 가서 뭐 튀르키예 리그 우승을 도전하는 것도 사실 무리뉴 감독의 커리어에 있어서는 로마를 맡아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우승을 하고 또 유로파 리그 결승에 진출했던 그 위업과 비교한다면 크게 좀 레벨이 떨어지고요. 알카디시아로 가는 것은 이전에 뭐 사우디아라비아의 여러 팀들의 제안을 더 큰 제안을 받던 와중에 조금은 이제 받아들이기 어려운 조건일 수 있겠죠. 실제로 무리뉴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맡았을 때의 연봉은 한국 돈으로 약 400억 원 수준이고, 그 당시 무리뉴 감독이 세계 최고 연봉 감독이 됐었습니다. 그때 무리뉴 감독의 주가가 가장 높았는데 맨유를 떠난 이후 조금은 이제 무리뉴 감독에 대한 평판과 위상이 좀 하락을 했었죠. 그 당시 유로파리그 우승을 해내긴 했지만 최신 트렌드와는 괴리가 있다, 이런 얘기들을 들었었거든요. 그러한 과정 속에 토트넘 감독으로 부임하면서는 최신 전술 트렌드를 반영한 새크라멘토 수석 코치를 대동하고 부임을 했었고, 그때 본인이 맨유 시절보다 무려 연봉을 150억이나 깎고 계약을 했어요. 물론 당시 자신의 가치가 떨어졌던 것도 있지만 250억 원 수준의 연봉으로 토트넘과 계약을 했었거든요. 그 이후 토트넘을 떠난 다음에 로마 감독으로 부임할 때는 연봉이 100억 원 정도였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는 연봉을 또 절반 이상을 깎은 거예요. 즉 이 시점에 다른 더 좋은 조건의 팀으로 갈 수가 있었음에도 그 조건이 아닌 프로젝트와 야망과 수준을 보고 행선지를 결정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저희가 독점적으로 이미 취재했던 정보를 소개해드리면요. 이전에 파악했던 내용인데 토트넘에서 물러났을 때, 즉 로마 감독으로 이제 부임하기 전에 무리뉴 감독을 J리그의 한 유력 클럽이 선임하려고 했었어요. 그때에 제시됐던 연봉이 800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J리그 이 클럽이 클럽 자금으로 충당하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큰 스폰서의 후원을 받고 있는 구단인데다가 무리뉴 감독이 온다면 충분히 뭐 광고 모델이라든지 다른 부분으로서의 활용 프로모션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다. 그래서 무리뉴 감독에게 오퍼가 갔는데 무리뉴 감독은 제대로 검토하지 않고 내가 아직 J리그에 갈 때는 아니다 라고 생각해서 거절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AS 로마 감독을 이끌던 지난 시즌 과정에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와 인터뷰를 할 때도 이미 로마 감독직에서 조금은 상황이 위태롭기도 했지만 아직 계약이 남아있던 그 시점에 알힐랄이 3천만 유로의 세후 연봉을 제시했지만 무리뉴 감독은 거절하고 난 로마에서의 일을 마무리하고 싶다. 로마에 집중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그 연봉이 맨유에서 받았던 400억을 넘는 한국 돈 450억 규모의 조건이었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조건에 흔들리는 감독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우디에서 제안을 했고 앞으로 사우디와의 관계를 아예 뭐 끊을 생각은 아니기 때문에 사우디 알카디시아의 운영진, 즉 아람코의 운영진 회장과의 면담은 긍정적인 분위기로 진행을 했고, 이 토크스포츠의 보도를 디테일하게 보시면 만약에 알카디시아의 감독직을 맡지 않는다면 고문이라든지 홍보대사라든지 다른 역할을 통해서라도 계약을 맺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는 것은 무리뉴 감독이 현 시점에서는 사우디에 가기보다는 조금 더 유력한 타이틀에 도전을 하고 싶다. 이런 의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과정 속에 현재 유럽 언론에서 언급된 베식타스와 벤피카의 상황을 보면 벤피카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슈미트 감독이 있고 무리뉴 감독에게 제시할 수 있는 연봉 수준이 베식타스보다 훨씬 떨어집니다. 게다가 무리뉴 감독 입장에서 물론 고국으로 돌아가는 게 나쁜 선택지가 아닐 수 있지만 매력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는 없죠. 게다가 이미 포르투의 감독으로서 포르투갈 리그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 심지어 뭐 포르투 감독으로 유에파컵 우승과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 했기 때문에 특별한 동기부여가 있다라고 하기가 어려워요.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시점에서는 튀르키예도 물론 최근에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냥 배제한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베식타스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리그 성적이 5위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유로파리그 플레이오프 진출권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뭐 유로파리그 우승이 AS로마에서 최근 준우승에 그쳤다는 점에 있어서 동기부여가 될 수는 있겠지만 아주 큰 동기부여가 되긴 어렵다. 즉 사우디의 그런 거액의 자금보다는 더 좋은 명분이자 프로젝트일 수 있겠지만 아주 매력적인 프로젝트가 되긴 어렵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당장 2026 북중미 월드컵에 도전할 수 있고 또 토트넘 시절에 굉장히 좋은 관계를 맺었던 손흥민 선수와 재회할 수 있고 또 여유 있게 팀을 운영하고 좀 리프레시를 하면서 월드컵에서 한국 대표팀과 좋은 성과를 낸다면은 다시금 자신의 그 가치를 끌어올리고 2026년 여름에 자신이 또 한번 유럽의 빅리그에 도전한다거나 혹은 그 다음에는 뭐 포르투갈 대표팀을 맡아서 유로와 월드컵에 도전한다거나 이런 또 선택지가 열릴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한국 대표팀도 마냥 명분과 프로젝트의 관점에서 본다면 현재 놓여진 무리뉴 감독의 테이블에 있는 옵션과 비교했을 때 떨어지지 않는다고 보는 거예요. 말씀드리지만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 재임 시절에 손흥민 선수에 대해 아주 큰 애정과 신뢰를 보였고 또 실력에 대한 믿음도 갖고 있고 손흥민 선수를 잘 활용해서 충분히 전력 이상의 성과, 월드컵에 가서도 8강, 4강 그 정도의 성과를 노릴 수 있는 전술 전략을 구성할 수 있는 실용주의적 감독이다. 특히 토너먼트의 전문가로서 최근에 뭐 국내 업체죠. 게임 업체인 넥슨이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FC 온라인의 명장로드 코너에서도 본인이 그러한 뭐 어떤 수를 써서라도 당장 단기전에서 성과를 내는 그런 데 있어서 노하우를 얘기하기도 했었거든요. 게다가 토트넘 시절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보면서 눈에 띄었던 김민재 선수에 대해서 손흥민 선수의 추천도 받으면서 실제 화상 통화까지 해서 영입을 하려고 추진을 했다가 구단의 최종 이적료 승인이 나지 않아서 자기 개인 돈으로도 충분히 데려올 수 있었던 자금만 써도 되는데 못 데려왔던 김민재 선수에 대해서도 높이 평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선수들이 있는 한국 대표팀을 충분히 선택할 가능성을 허황된 얘기라고 할 수 없다. 실제로 무리뉴 감독이 손흥민 선수와의 인연 말고도 한국 축구를 지켜봐왔던 인연들이 있습니다. 최근 이 명장로드에 출연해서 얘기를 하기도 했지만 전북 현대 감독을 맡았던 조세 모라이스 감독이 인터밀란과 또 레알 마드리드에서 무리뉴 감독 사단에 있던 인물로서 조세 모라이스 감독이 전북을 이끌 때 본인도 K리그 경기도 봤었다고 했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도 자주 지켜봤다고 했어요. 좋은 선수가 있는지 지켜보기 위해 봤었고 그러다가 김민재를 알게 됐던 부분도 얘기를 했었고 또 벤투 감독과도 개인적인 친분이 있고 자신의 친구라고 얘기를 하면서 벤투 감독이 한국 대표팀을 이끌 때도 한국의 경기를 봤다. 그러면서 한국이 다른 아시아 국가보다 수준이 높은 것을 확인했었다. 게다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뛸 때도 한국 대표팀의 경기를 다녀왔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경기도 지켜봤단 말이죠. 그런 점에 있어서 한국 대표팀의 애정을 갖고 있고 관심을 갖고 있고 어느 정도 정보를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대표팀이 현대 축구에 어울리는 좋은 선수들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발 아시안컵 그러니까 우승해줘요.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은 2027년 1월 사우디에서 열릴 아시안컵만큼은 한국이 우승을 하길 바란다라는 개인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에 있어서 저도 이제 한국에 가고 싶다라는 말을 한 것은 대표팀 감독을 한다 뭐 이런 얘기보다는 한국을 한번 방문해보고 싶다 이런 이제 립서비스 성향의 방향이긴 하지만 만약 제안이 온다면 이미 잘 알고 있고 관심이 있던 한국 대표팀의 감독직도 어느 정도의 조건만 충족이 된다면 충분히 고민해볼 수 있다. 베식타스, 알카디시아 그리고 한국 이 세 가지 옵션이라면 그리고 재정적인 조건이 사우디가 무조건 좋겠지만 그 재정적인 조건이 최우선이 아니라 최소적인 연봉 조건과 사단 동행 조건만 맞춰준다면 충분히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다른 선택을 할 수 있고 다른 더 좋은 팀의 제안이 온다면 무리뉴 감독이 거기로 가겠죠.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은 시점이라면 우리가 접촉을 해볼 가치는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무리뉴 감독을 선임하기 위한 조건은 일단 우리가 지금까지 정해놨던 외국인 코치는 2명만 데려와야 된다 이런 제약은 안 돼요.
사단을 원하는 대로 동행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사단 포함 최소 연봉을 100억 원 정도 최후 기준으로 마련해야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200억가량의 자금이 현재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현재 대한축구협회가 공식 후원사 현대산업개발이 추가되기 전까지의 연간 후원액이 400억을 넘을 정도로 높아져 있어요. 근데 이 후원액이 앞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파리 올림픽 본선에 참가하지 못하게 됐고 월드컵 본선 진출에 만약에 실패한다면 이 스폰서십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고 스폰서십 계약액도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외국인 감독을 제대로 선임하지 못하고 대표팀의 인기와 실력을 회복시키지 못한다면 대한축구협회가 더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미 파리 올림픽 본선 진출 실패로 올림픽 중계권에 투자했던 방송 지상파 3사 같은 경우에는 피해액이 300억대로 추산될 정도라고 하니까요. 이 자금은 고스란히 대한축구협회와 한국 대표팀의 중계권료의 가치까지도 연결이 됩니다. 쿠팡플레이가 최근 이제 월드컵 예선전을 중계하기 위해서 AFC 패키지를 총액 885억 원, 6,500만 달러에 이제 확보를 했거든요. 여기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나 각종 아시아의 연령별 대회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월드컵 최종 예선과 아시안컵이에요. 이 대회의 인기를 높이고 관심을 높이고 여기서 좋은 성과를 내려면 좋은 감독이 필수라는 점에 있어서 이 정도의 돈을 투자하고 있는 쿠팡플레이가 현재 대한축구협회의 공식 후원사로서 추가적인 투자가 충분히 협의가 가능하다. 무리뉴급의 감독이 온다고 했을 때 뭐 쿠팡플레이에서 무리뉴 감독의 한국 대표팀 다큐멘터리를 제작한다거나 혹은 출연을 해서 여러 가지 뭐 프로그램을 만든다거나 이런 다른 방안, 광고 모델로도 지금 있는 신세계라든지 하나은행이라든지 KT라든지 교보생명이라든지 아시아나항공이라든지 뭐 넥슨, 기네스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점들을 모두 고려한다면 충분히 무리뉴 감독 사단에 지급할 수 있는 돈을 마련할 수가 있다. 당장 HDC 같은 경우도 기업의 재정적인 부분이 좀 개선되고 있다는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무리뉴급 감독이라면 쓸 준비가 되어 있는 기업들이 있고 추가적으로 후원하겠다는 기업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다만 말씀드린 이 돈으로 잡겠다는 게 아니라 최소 조건을 맞추기 위한 투자이고 더 좋은 프로젝트가 있다면 무리뉴 감독은 거기로 갈 겁니다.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접촉을 해볼 필요는 있다. 그리고 접촉할 수 있는 접점도 있다. 이미 공식 후원사인 넥슨이 무리뉴 감독의 명장로드 인터뷰를 성사시켰고 그 과정에 전 협회 직원이자 통역사였던 이윤규 씨가 있거든요. 이윤규 씨가 실제로 이 명장로드에 출연을 해서 진행도 했잖아요. 이분을 통해서라도 충분히 이제 무리뉴 감독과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당장 제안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무리뉴 감독이 좀 부담스럽거나 무리뉴 감독이 성사가 어렵다는 상황이라면 다른 옵션도 충분히 있고 그 가능한 옵션 중에 독일 대표팀에서 물러난 이후 3년째 이제 무직 상태인 요하힘 레흐 전 독일 대표팀 감독이라든지 또 칠레 대표팀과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충분한 성과를 냈었던 아르헨티나 출신의 호르헤 삼파올리 감독 역시 지난해 9월에 플라멩고 감독에서 물러난 이후 무직 상태이고 또 라파 베니테스 감독은 클린스만 감독 선임 추진 당시에도 한국 대표팀이 접촉을 했던 것으로 알려졌고 또 지금도 접촉이 이루어지고 있는 유력한 감독 중에 한 명으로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베니테스 감독 역시 충분히 우리가 사단 동행 및 어느 정도의 연봉만 맞춰준다면 데려올 수 있다. 뭐 레브 감독 같은 경우에는 클린스만 감독과도 막역한 사이다 보니까 클린스만 감독이 이제 쾨프케 코치와 함께 유럽파 한국 선수들을 지켜보고 돌아다니던 와중에 정우영 선수 만날 때 같이 만났던 사진도 공개됐을 정도로 이미 한국 축구와의 인연이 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인물이 클라우디오 라니에리 감독인데요. 올 시즌을 끝으로 칼리아리 감독직을 물러나면서 감독직 은퇴를 발표했죠. 그런데 이 감독직 은퇴가 클럽 감독, 아주 일정이 빠듯한 프로팀 감독으로서의 경력만 마무리한다는 것이지 대표팀 부임 기회가 생기면 생각해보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국의 공영방송인 BBC는 라니에리 감독이 칼리아리를 떠나면서 클럽 감독직 은퇴했다라고 제목을 뽑았습니다. 실제로 스카이 스포츠 이탈리아와 인터뷰에서 나의 클럽 감독으로서의 커리어는 끝났다. 하지만 좋은 제안이 대표팀에서 온다면 생각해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대표팀 감독이 스팔레티 감독이 막 부임한 이탈리아 본인의 고국을 얘기하는 건 아닐 거예요. 본인이 아쉬워했던 것이 본인의 감독으로서의 커리어가 굉장히 어려웠던 때가 2014년에 그리스 대표팀을 맡아서 조금 어려운 상황을 보내며 조기에 경질됐던 거고요. 그 이후에 레스터 시티를 맡아서 동화 같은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이루면서 자신의 감독 경력을 쫙 끌어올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낭트 감독을 했었고 낭트에서 조금 아쉬운 상황 속에 물러났을 때 2018년 여름 벤투 감독을 선임했던 그 시점에 김판곤 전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장이 접촉했던 인물 중에 한 명이 라니에리 감독입니다. 그때 라니에리 감독은 대표팀이 아닌 클럽 감독을 원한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본격 협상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그때 인연을 맺었던 면이 있고 커넥션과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라니에리 감독과 접촉이 가능하다. 이후 풀럼, 로마, 삼프도리아, 왓포드, 칼리아리를 이끌면서 레스터 시절만큼의 화려한 결과를 내진 못했거든요. 그러나 본인의 감독 인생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대표팀을 맡고 싶다는 것은 결국 지금 본인이 공개적으로 북중미 월드컵에 참가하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 이후에 멀리까지 지켜보기에는 나이가 또 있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지금 우리가 다시금 라니에리 감독에게 접촉을 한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협의가 가능할 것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라니에리 감독과 김판곤 감독이 직접 접촉한 부분들은 저희가 직접 김판곤 감독에게 확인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믿으셔도 좋은 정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저희가 이제 첼시를 물러난 포체티노 감독을 언급한 것은 포체티노 감독이 물론 현재도 젊고 여전히 유럽의 리그에서 활동할 수 있는 커리어와 최근 첼시에서의 막판 성적이 좋지만 본인이 원하는 급의 팀에 지금 갈 수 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우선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는 그나마 갈만한 팀이라고 할 수 있는 웨스트햄 같은 경우 줄렌 로페테기 감독이 부임을 했죠. 브라이튼에 가기에는 브라이튼 감독 으로 가기에는 포체티노가 아직은 그 정도까지 떨어지진 않았단 말이에요. 상위권 팀으로 봤을 때 맨시티는 과르디올라, 아스널은 아르테타, 빌라는 에메리 감독의 자리가 확실하고 리버풀은 클롭 감독의 후임으로 슬롯을 선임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맨유가 지금 포체티노 감독과 접촉했다는 얘기가 있지만 맨유의 최우선순위는 입스위치의 전 맨유 수석 코치였던 맥케나이고 그 다음이 투헬, 그 다음이 유로 2024 이후 만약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물러날 경우 이분을 데려온다는 얘기가 있고 포체티노 감독은 그레이엄 포터, 토마스 프랭크 이 정도 감독순과 더불어 후순위예요. 맥케나, 투헬, 사우스게이트가 다 안 되면 데려올 정도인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만약에 맥케나가 거절을 한다면 투헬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그 전에 맥케나 감독 역시 맨유의 제안을 본격적으로 받을 경우에는 충분히 협의할 수가 있어요. 텐하흐 감독의 경질 사실이 이미 알려졌고 FA컵 결승전이 끝나는 대로 협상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때 맥케나든 투헬이든 이 정도 협상선에서는 정리가 된다. 즉 포체티노 감독의 맨유행 가능성이 높지 않은데요. 라리가 같은 경우 레알은 안첼로티, 바르셀로나는 플릭 감독 선임이 알려졌고 지로나는 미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시메오네의 입지가 굳건합니다. 분데스리가는 레버쿠젠이 알론소, 슈투트가르트가 회네스, 바이에른 뮌헨도 얘기가 있었지만 콤파니 감독의 선임이 임박한 상태잖아요. 이탈리아 같은 경우도 인터밀란은 시모네 인자기 감독의 입지가 확실하고 유벤투스는 이미 볼로냐의 성공을 이끈 티아고 모타 감독의 선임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아탈란타도 가스페리니 감독이 유로파리그 우승을 이루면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 함께 도전하게 됐고 AS 로마는 무리뉴 감독을 경질하고 선임한 데로시 감독이 성공적으로 팀을 잘 수습하면서 장기적으로 팀을 이끌게 된 상황이에요. 즉 현재 유럽의 주요 리그에서 포체티노 감독이 갈 만한 좋은 옵션이 없다. 맨유 감독직만 최종 무산될 경우 포체티노 감독과 충분히 접촉해서 그냥 쉬는 것보다 한국 대표팀에서 조금 여유 있는 일정 속에 북중미 월드컵을 도전해보는 것도 결코 나쁘지 않고 또 북중미 월드컵에서 좋은 성과를 낸다면 그 이후 2026년에는 다시 유럽의 빅리그 빅클럽에 도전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우리가 접촉해서 얘기해볼 필요는 있다. 성사 가능성이 얼마인지를 따져보기 전에 무리뉴든 라니에리든 포체티노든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협상단을 꾸려서 구체적인 조건과 자금을 마련해서 만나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충분한 현실적인 방안과 해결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거물급 감독을 데려올 수 있다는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것인데요. 과연 대한축구협회가 이번만큼은 행정적으로도 또 이제 자금적으로도 제대로 준비해서 제대로 협상하고 좋은 감독을 데려와 한국 축구를 암흑기에서 탈출시킬 수 있을지 한준TV와 함께 계속해서 이어질 최신 소식과 새로운 소식들 그리고 독점 정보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